차량 도착했습니다. 아, 포항이고요. 저는 어제 이제 장모님이 이쪽에 계시기 때문에 어제 밥을 먹고 하룻밤 자고 그래가지고 계속 사장님한테 오늘 장모님도 남는 거 없으니까 장모님이라도 보게 조금 해달라고.
아, 아.
<laughs> 연구원에 계신 거예요?
대학원 있어요. 포항공과대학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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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그 어머니가 그 얘기 하시더라고요.
네. 어,
저는 이쪽을 아예 모르는데 어머니는 포항 토백이셔가지고.
네.
지금 유리막 코팅하고 이런 거 다 작업 들어갔고요.
네.
그 다음 썬팅도 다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제 깍지가 껴져 있는데 한 삼 일 정도는 창문 내리시면 안 돼요.
네, 알겠습니다.
뭐 운동하세요? 뭐 이렇게 몸이 왜 이렇게 좋으세요?
아, 취미로. <laughs> 여기서도 유튜브 연락드렸어요.
<laughs> 아, 진짜요? 아, 이제 유튜브 보고 연락 주신 거예요?
네.
그래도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케바케긴 한데 안 하면은 요즘에는 더 힘드니까 사실 이제 대표님도 그거 보고 저한테 연락 주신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거? 근데 그 중에서도 많이 비교하시죠, 솔직히.
후기 영상이 근데 많더라고요.
아, 진짜요?
마, 영상 많으시더라고요.
맞아요.
저 좀 많이 봤어요. 그거랑 그 안경 끼신 동료분이랑 다른 채널을 나오시는 것도 봤고.
아, 네네네네네네, 맞아요. 그것도 제가 다 직접 편집해서 올리는 건데, 근데 한계가 있죠. 편집하면은, 맡기면은 편집 한, 한 평당 막 삼사십만 원씩.
오, 비싸다.
그,
아이포 거기서 타시는 거 봤거든요.
아, 맞아요. 아이포 진짜 너무 좋아요. 보시면 이번에 블랙으로 잘 하신 게, 이게 일체감이 있잖아요.
네.
완전 일체감이 있어서 블랙으로 잘 하신 것 같아요.
확인하고 가지고 네.
아, 진짜요? 아, 감사합니다. 또 이런 것까지 또 해주셔가지고.
아니에요.
다음에 BMW 사실 일 있으면 제가 포항 직접 내려오니까, 제가 집은 서울이거든요?
아, 진짜요?
아, 그래요?
서울에서 내려오시는 거예요?
네. 근데 출퇴근은 이제 수원으로 하죠.
아,
수원에, 수원에 매장이고요.
수원이, 네, 커요.
네.
매장이. 매장이 커서, 뭐, 웬만한 시승차 다 있고 막 이래가지고.
사실
네.
와우. 여기도 동성모터스가 있을 거예요.
어, 아, 맞아요. 거기서 안 그래도 모델 어떤지 살펴보고 결정.
맞아요, 맞아요.
근데 할인 차이가 그래도 좀 있지 않아요? 동성모터스랑?
네, 있더라고요, 좀.
그죠?
천만 원 정도 나던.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요거 썬팅하고 보증서 다 들어가 있고요.
네.
이거 하이패스 제가 등록을 못했는데 얘만 빼신 다음에 차량하고 컴퓨터랑 연결해서 그 등록을 할 수가 있어요.
네.
쉽거든요. 그거는 제가 링크로 보내드릴게요.
네.
친구들은 다 그러면은 다 같은.
네. 네, 대박.
아, 와.
아,
너무 다 잘생기셔가지고.
아,
나 여자친구분들 다 있으시죠?
아, 아, 저는
<laughs> <laughs> 그 마이 비엠더블유 어플 한번 켜주시겠어요?
네.
그래도 포항이 어, 보조금이 진짜 잘 나와요.
요즘은 많이 나오더라고요.
네. 오늘 그럼 친구분들하고 시승 요거 한번 하시겠네요?
네 시에 미팅이 있어가지고.
아, 저기 포항 저기 앞바다 가가지고 또 <laughs> 쉽지 않죠.
그래야 되는데.
요거 컨트롤은 요렇게 하셔도 되고요.
아, 네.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이제 바람개비 모양이 있잖아요.
네.
얘로 이제 다 조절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끄는 거는 얘로 꺼야 돼요. 예전에 이제 공조 버튼들은 여기서 뭐 끄고 켜고 그런 게 됐는데 지금은 다 이쪽 디스플레이로 다 적용이 돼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이제 저공의 일종이기 때문에 얘는 이제 고속도로나 뭐 이런 데 다 이제 혜택을 받으시는 거예요.
네.
공항 주차장, 뭐 공영 주차장.
제가 따로 등록은 안 해도 될까요?
그쵸. 등록을 해서 이제 지금 카드가 발급이 된 거고요.
아, 네.
이거 여기다 붙이셔도 되는데 굳이 전기차들은 굳이 안 붙여도 다 그게 돼 있어요.
네.
어, 혜택이. 기본적으로 티맵이나 이런 거 쓰셔도 되고, 이제 여기 보면은 내비게이션, 순정 내비게이션도 나쁘지 않아요.
네. 네.
스포츠 모드로 하잖아요? 그러면 그냥 밟는 순간 그냥 그 머리가 뒤쳐, 젖혀지실 거예요.
네.
그만큼 빨라요. 그리고 요게 이제 오토 홀드. 제가 아까 그 차징 어플 다운받으라고 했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여기를, 이 박스를 열면 카드가 있어요.
네.
그 카드 번호를 여기다 입력시키면은 되고, 이게 한 삼, 사 일 있다가 완료가 되면 이제 얘 카드로 쓸 수가 있어요.
음. 음.
이제 오십만 원 정도가 이제 차감이 되면서 쓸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래서 문 열린 상태에서 얘를 눌러주면 이렇게 열리고요.
아,
이 상태에서 이제 완속은 이제 오 핀, 급속은 칠 핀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충전 사용하시다 보면은 금방 다 적응이 되실 거예요. 그 다음에 뭐 기본적으로 제가 대신에 뭐 그때, 아, 그때도 말씀드렸듯이 다른 건 뭐 필요 없이 할인만 더 해달라고 말씀하셔가지고 진짜 할인을 제가 많이 때려 넣었습니다.
네. 네.
아, 그건 아마 알고 계시죠?
네네.
이해해 주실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요게 이제 전기 혹시 뭐 예를 들면 뭐 아파트에도 이백이십 볼트로 충전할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있거든요.
네. 아, 네네.
걔를 그럼 꽂고 얘를 완속 충전을 해놓으면 되는 거예요.
네.
완속 충전은 시간이 꽤 오래 걸려요. 그 다음에 요거 이제 블랙박스 설치한 거고, 요거 그래도 기본적인 거 키링 키케이스하고 임시번호판 제가 챙겨놨거든요.
감사합니다.
는 여기 이제 우퍼 있는데 이 옆에 공간에다가 뭐 세차용품 같은 거 간단하게 놓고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 또 다른 차량도 많이 궁-, 많이 비교하셨을 텐데, 아, 아이포를 사야 되겠다.
네. 아, 저 테슬라랑 비엠더블유랑 비교했었거든요.
아, 네. 테슬라랑 모델 쓰리요?
네. 시, 네. 시승도 전부 다 해보고, 네.
다 해보셨어요?
그리고 친구들도 한 명이 비엠더블유 세 대, 미니 한 대가 있어요.
아, 네네.
그리고 다른 애가 테슬라 끌고 다니는데, 사실 금액은 테슬라가 더 쌌는데요.
그쵸.
새로 나온 모델도 좋았는데, 저는 자동차를 좋아해가지고, 차 자체의 그런 주행 질감이나 handle response나 이런 것들이 훨씬 좋았고, 그래서 만족하고 구매했어요.
아, 아,
주행거리에서도 크게 떨어지는 부분 없고, 그리고 디자인이 실물로 <laughs> 봤을 때 한 백 배는 예뻤어요.
훨씬 이쁘니까.
사진 보고는 테슬라 모델 쓰리 하이랜드 새로 나온 게 더 예뻤었는데 이게 훨씬 예쁘더라고요.
<laughs> 예, 예, 예. 이번에 또 집에서 조금 보태주셨는지 아니면 자력으로 다 하셨어요?
자력으로 했습니다.
와, 대단하시다.
자력으로, 네.
진짜 쉽지 않거든요, 그게. 와.
앞으로도 자력으로 헤쳐나가야죠.
와, 역시 박수 치워드리고 싶어요. 혹시 이번에 출고하면서 좀 불편하셨던 점 딱히 없으셨어요?
딱히 없는 것 같아요. 네, 거리가 있는데도 답변도 빠르게 해주시고 하셔가지고 금방 다 해결되고 불편한 거 하나도 없었고.
아, 네네네. 저는 근데 진짜 제가 다른 데 지프도 영업했었지만 멀리 막 뭐 기장이든 뭐 울산이든 다 내려갔는데 제가 조금 그래요.
네.
차만 보내주는 영업사원 많은데 차만 떨렁 보내주면 사실 뭐 아무것도 없잖아요.
아, 그러게요. 네. 네네.
그냥.
아, 저도 안 오시는 줄 알았어요.
아, 진짜요?
네. 아, 당연히 안 오시는 줄 알고 있었는데 오신다고 하셔서 좀, 어?
저는 어디든 갑니다.
이렇게까지 하면.
포항에 또 혹시 누구 있으시면 또 소개시켜 주시면 제가 또 직접 찾아뵙고.
네. 네, 다음에 친구가 물어보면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제가 보통 이게 소개권이 있으면 돈이 아무것도 안 남아도 뭐 치킨 쿠폰이나 뭐 스타벅스 쿠폰 드리니까 믿고 연락 주십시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아, 예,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저도 출고 잘 돼가지고 기분 좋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대표님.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커피 잘 마시겠습니다. 아유, 아닙니다. 제가 감사드리죠. 항상 안전운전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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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세요.
들어가십시오.
자, 이렇게 포항 출고 끝났습니다. 우리 고객님 좀 젊으신데 이렇게 또 포항에서 믿고 맡겨주셔가지고 어, 예비 장모님 만나 뵙고 또 어젯밤에 미리 와서 또 저녁도 먹고. 그러니까 포항은 좋은 곳이에요. 공기도 좋고 뭐 제가 뭐 특별하게 뭐 포항에 대해서 잘 아는 건 없지만 우리 고객님들이 다 좋으신 것 같습니다. 이게 지방에서 또 멀리서 믿고 맡겨주시면 제가 그냥 차만 떨렁 보내는 게 아니기 때문에 믿고 한번 맡겨주십시오. 하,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리고 저를 믿고 선택해주신 우리 박땡현 고객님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